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번호 뽑기 코딩을 실습해 보겠습니다. 뽑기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먼저 보겠습니다. 볼게요. 이십이 명이라고 하면 한 번 더 해볼까요? 코딩을 시작해 볼게요. 기존에 있는 것을 삭제하고 오브젝트를 추가하겠습니다. 선생님, 사탕 자판기, 교실 세 가지입니다. 그리고 변수를 만들겠습니다. 선생님 삼을 추가하겠습니다. 자판기를 추가하겠습니다. 사탕 자판기가 있습니다. 교실을 골라보겠습니다. 교실 이를 고르겠어요. 이렇게 왔는데 선생님이 안 보이죠? 뒤에 숨어서 그래요. 이렇게 위치를 시키겠습니다. 그리고 변수를 추가해야 됩니다. 변수 속성으로 가서 변수 추가하기, 재적수를 넣을 거예요. 재적수, 총 몇 명인지를 말하는 거죠. 이제 코딩을 시작해 볼게요. 코딩은 선생님에게 한번 그리고 자판기에 한번 걸겠습니다. 먼저 선생님 코딩을 시작해 볼게요. 블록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선생님이 어, 우리 모두 몇 명인가요? 라고 물어볼 거거든요. 그래서 묻고 대답이 나오는데 그 대답을 처음 화면에서는 안 보이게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자료로 가서 대답 숨기기를 먼저 놓습니다. 여기 지금 대답이라고 나오죠? 처음에 이 화면이 첫 화면에선 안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숨기기를 했고요. 마찬가지로 요 재적수, 변수 이것도 숨기기 해보겠습니다. 변수 숨기기. 그 다음 선생님이 질문을 할 거예요. 여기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. 안녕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. 안녕 대신에 발표할 학생 수는 몇 명인가요? 묻고 대답을 기다리겠습니다. 그러면 대답하는 란이 나와요. 그러면 그 대답에 대해서 자료에서 재적수를 대답으로 정할 겁니다. 재적수를 뭘로 정하기, 이걸 가져오세요. 재적수를, 대답한 재적수를 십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아니고 대답으로 정할 거예요. 그리고 한마디 더 하시는데요. 안녕을 사 초 동안 말하기를 가져옵니다. 그래서 내용을 고쳐볼 거예요.
뽑기통을 클릭하면 뽑기를 시작합니다. 를 사 초 동안 말할 거예요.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는데요. 발표할 학생 수는 몇 명인가요? 하면 대답이 나오겠죠? 뭐 스물두 명이요, 스무 명이요. 그럼 그것을 대답으로 정하고 뽑기통을 클릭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대요. 실험해 보겠습니다. 발표할 학생 수는 모두 몇 명인가요? 이십이 명. 됐어요. 이번엔, 이번엔 뽑기통을 코딩해 보겠습니다. 뽑기통을 클릭하고요. 시작으로 가세요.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, 어, 자판기도 무엇인가 말을 합니다. 말풍선으로 나오지만요. 생김새로 가서 무엇을 사 초 동안 말하길 가져옵니다. 안녕 대신에 발표할 학생의 번호는을 말할 거예요. 사 초는 좀 길어서 이 초 동안 말할 거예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안녕을 말하기를 가져옵니다. 이번에는 몇 번입니다를 말할 거예요. 어, 계산으로 가서 십 플러스 십을 가져옵니다. 앞에는 몇, 몇 번 해당하는 번호고요. 여기는 번부터 몇 번까지 아무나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있는 영부터 십 사이의 무작위수 요것을 가져다가 놓습니다. 요것을, 어, 영 번은 없으니까요. 일로 고치고 그 다음에 십 번으로 고정된 것도 십이 아니고 아까 우리 자료로 가면 제적수가 있어요. 선생님이 제적수 몇 명인가요 했죠. 그 제적수를 붙이면 제적수가 달라질 때마다 무작위수를 말하는 게 돼요. 사 초를 이 초 동안 고칩니다. 계속해서 해야 되니까 흐름으로 가서 처음부터 다시 실행하기를 가져다 놓습니다. 우리 처음부터 실행을 해볼까요? 잘 나오고 있죠? 이십이 명 또 하면 이번에 몇 번일까요? 네, 이번에는 십팔 번 나왔습니다. 여기에 여러분이 다른 내용을 변형하고 적용해서 더 재미있는 뽑기 프로그램을 만들어도 좋습니다. 여러분 재미있게 실행해 보세요.